과학기술과 정보기술의 발달이 가져온 수많은 변화들. 다가올 미래, 당신이 상상하는 꿈의 디스플레이는 무엇입니까? 언제 어디서나 내 몸에 착용이 가능하고 가볍고 잘 구부러지는 유연한 디스플레이. 아니면 투명한 건 어떤가요? 자유자재로 확대 축소, 멀티터치가 가능하거나 내 몸의 작은 움직임에도 반응하는 센스 만점의 꿈의 디스플레이. 놀라운 상상력만으로 여겨졌던 꿈의 디스플레이가 우리 앞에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그 열쇠는 바로 기술력. 그 중에서도 차세대 디스플레이가 반드시 갖추어야 할 필요 조건은 적은 전력으로 최대의 성능과 효과를 내는 것. 바로 효율이다.
본 연구 결과는 OLED 소자의 효율 향상에 관련된 연구가 되겠습니다. OLED 소자는 아시다시피 차세대 flexible 디스플레이 대표 주자로서 flexible 디스플레이 및 투명 디스플레이 소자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와 같은 OLED 소자에 나노 기술을 적용하여 표면 플라즈몬을 활용하여 OLED 소자의 효율을 향상한 연구 결과가 되겠습니다.
유기화합물의 전류가 흐르면서 빛을 내는 전자 디스플레이 소자 OLED. PDP와 LCD의 뒤를 이을 차세대 평판 디스플레이로 주목받고 있다. 자연색에 가장 가까운 화질, LCD보다 빠른 응답 속도, 자유로운 시야각, 초경량 초박형, 구면 설계 가능. OLED는 미래형 디스플레이 구현에 가장 적합하다는 평가를 얻고 있다. 하지만 문제는 효율. 화면의 크기가 커질수록 소비 전력이 증가하고 생산 비용이 증가하는 단점이 있어 제품 활용도가 낮았다. 그러나 카이스트의 최경철 교수 연구팀은 OLED의 효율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 원천 기술을 개발했다.
초미세의 입자를 뜻하는 나노. 먼저 연구팀은 OLED 소자의 전극 경계층에 은나노 입자를 삽입했다. 디스플레이에 나노 기술을 적용한 최초의 시도. 그 다음은 표면 플라즈몬 현상의 적용이다. 금속 표면의 전자가 집단적으로 움직여서 발생하는 전자기적 현상을 말하는 플라즈몬. 특히 나노 구조와 같이 아주 작은 금속 입자 표면에 빛이 들어가면 빛의 전자기장과 플라즈몬이 만나 광흡수가 일어난다. 이때 국소적으로 매우 증가된 전기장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를 표면 플라즈몬 공명이라 한다. 연구팀은 OLED에 삽입한 은나노 입자에서 이러한 표면 플라즈몬 공명이 일어날 때 OLED의 밝기가 기존보다 크게 증가한다는 것을 수차례의 실험과 연구 끝에 밝혀냈다. 또한 은나노 입자의 표면 플라즈몬 공명 파장 대역을 OLED 발광층의 발광 파장 대역과 맞추면 에너지 손실은 줄고 그 에너지만큼 더 많은 광자가 방출되기 때문에 OLED의 밝기는 더욱 증가한다는 것도 증명해냈다. 즉, 낮은 전력으로 최대의 효율을 창출할 수 있는 새로운 광학 구조를 밝혀낸 것이다.
기존 OLED 소자의 전극 주변에 표면 플라즈몬을 유도하여 발광 세기를 약 2배, 소자의 효율을 약 75% 정도 향상한 연구 결과가 되겠습니다.
최경철 교수팀이 개발한 이 기술은 저비용의 나노 입자를 활용한 새로운 디스플레이 소자 연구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다. 또한 연구팀은 특별한 처리 없이 진공 열 증착법을 이용해 은나노 입자를 OLED 내부의 활성층과 가까운 곳에 삽입하는 기술을 개발, 저비용 상온 공정이 가능하도록 했다. 이는 기존 OLED 제작 공정을 변경하지 않으면서도 적용이 가능한 장점을 가진다. 낮은 전력으로도 목적하는 밝기를 얻을 수 있고 그로 인해 화소의 내구성을 강화, OLED 수명까지 연장시키는 원천 기술. 세계 디스플레이 시장 어디에도 없는 새로운 그린 디스플레이의 탄생은 멀지 않았다.
본 연구 결과는 OLED용 TV 및 OLED용 조명에 적용될 수 있으며 또한 향후 미래 디스플레이인 투명 디스플레이 및 flexible 디스플레이 소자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새로운 영역에 대한 도전으로 미래형 디스플레이 구현에 성큼 다가간 사람들. 이들의 손안에서 미래형 디스플레이는 이미 현재 진행형이다.
당신이 상상하는 꿈의 디스플레이는 무엇입니까? 다가올 미래, 기술의 한계는 상상력. 당신은 이제 더 많이 상상해야 합니다.